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대한민국 오토캐드 사용자 오십 퍼센트가 전혀 모르는 초강력 오토캐드 명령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떤 것인지 궁금하시죠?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번 화면을 보시면 총 네 개의 블록이 있습니다. 왼쪽부터 사각형과 원, 삼각형 블록이 있고요. 오른쪽에는 원과 사각형을 한 번 더 블록으로 묶어두었습니다. 자, 여기에서 제가 문제를 하나 내보겠습니다. 이렇게 토탈로 묶여있는 블록 속에 있는 노란색 원이 있죠? 이 노란색 원을 바깥으로 빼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먼저 일반적인 방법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블록을 깨면 안 되니까 일단 옆으로 복사를 하나 해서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사 명령을 주고 블록을 옆으로 한번 옮겨 볼까요? 자, 이렇게 옮겼고요. 블록을 깨야 되겠죠? 블록을 선택하고 X 스페이스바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원을 선택했더니 또 블록이죠? 자, 원을 선택하고 X 스페이스바로 한 번 더 깨줍니다. 이제는 안쪽에 있는 노란색 원을 바깥으로 뺄 수 있죠? 무브 명령을 이용해서 바깥으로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노란색 원을 바깥으로 뺐습니다. 그러면 오늘 배울 명령어를 이용해서 제가 똑같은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 먼저 오늘 배울 명령어를 이용해서 제가 해당하는 노란색 원을 선택했고요. 바깥쪽으로 쭉 빼보겠습니다. 그랬더니 한 번에 블럭을 깨지도 않았는데 바로 바깥으로 빠지는 것을 볼 수 있죠. 이번엔 좀 더 재밌는 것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똑같은 명령을 주고 이 원들 중에서 제일 작은 것, 그리고 사각형 중에서 빨간색 사각형을 바깥으로 빼보겠습니다. 한번 해볼까요? 자, 명령을 줬습니다. 그리고 원들 중에서 제일 작은 원, 그리고 사각형 중에서 빨간색을 선택했고요. 자, 스페이스바를 눌러주고 바깥으로 한번 빼보겠습니다. 그랬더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간단하게 빠지는 것을 알 수 있죠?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이번엔 똑같이 명령을 주고 사각형들만 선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사각형들만 선택을 했고요. 스페이스바를 눌러주고 똑같은 방법으로 이번엔 우측으로 한번 옮겨 보겠습니다. 우측으로 옮겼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사각형들이 블럭이 깨진 상태로 옮겨오는 것을 볼 수 있죠.
왼쪽 편에 보면 블럭이 세 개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이 세 개의 블럭들 중에서 사각형에서는 빨간색, 원에서는 노란색, 그리고 삼각형에서는 회색을 한 번에 뽑아 보겠습니다. 똑같이 명령을 주고 사각형에서는 빨간색 사각형을 선택하고 원에서는 노란색 원, 그리고 삼각형에서는 회색을 선택했습니다. 스페이스바를 한번 눌러주고요. 살살 오른쪽으로 당겨 볼까요? 그랬더니 보시는 것처럼 세 개의 도형이 한꺼번에 이동하는 것을 볼 수 있죠? 자, 무브 명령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사각형도 원 옆으로 갖다 놓고 아래쪽에 있는 삼각형도 위쪽으로 올려보겠습니다. 이번 기능은 블럭을 깨지 않으면서도 블럭 안에 있는 여러가지 도형들을 아주 손쉽게 바깥으로 빼는 기능이 있습니다. 더군다나 한 개뿐만 아니라 두 개 또는 다 묶어서 이렇게 통째로 뺄 수도 있고요. 또 왼쪽을 보시면 별도로 구성되어 있는 블럭 안에서 따로따로 원하는 것만 뽑아낼 수도 있습니다. 참 강력한 기능이죠? 그럼 이 기능이 어떤 것인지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이 기능은 NCOPY라고 합니다. 단축키는 엔씨이고요. 외부 참조 블럭 또는 디지엔 underlay에 포함된 객체를 복사합니다. 이 명령을 이용하게 되면 조금 전에 보셨던 것처럼 블럭 안에 있는 도형들을 아주 손쉽게 뽑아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왜 이 명령을 모르는 사람들이 많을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 NCOPY는 오토캐드 이천십칠 버전부터 적용되기 시작한 기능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그 이전 버전을 사용하셨던 분들은 모르는 게 당연하고요. 그 이후에도 이 새로운 기능을 별도로 배우신 적이 없다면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 NCOPY는 이렇게 강력한 기능을 갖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도면을 그리실 때 많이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것 도움이 되셨나요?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